정부가 주민등록 등초본 등 각종 증명서를 스마트폰에 저장하고 필요할 때 꺼내 쓸 수 있는 전자증명서를 대폭 확대한다고 합니다. 위조 가능성이 높은 플라스틱 신분증 대신 스마트폰을 활용한 모바일 신분증도 도입되는 것입니다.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해 국민 개개인이 받을 수 있는 서비스를 미리 알려주는 장점도 있습니다. 정부는 이십구일 국무회의를 열고 이런 내용을 담은 디지털 정부혁신 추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디지털로 여는 좋은 세상이란 비전 아래 추진되는 이번 디지털 정부혁신 계획은 인공지능, 클라우드 중심의 디지털 전환시대 도래에 따른 정부의 맞춤 정책입니다. 한편 우리나라 아이티 성장의 마중물 역할을 했던 이천 년 초반의 전자정부처럼 인공지능과 클라우드 중심의 첨단 디지털 산업이 발전할 수 있도록 정부가 새로운 역할을 해야 한다는 의견이 다수 제기되고 있습니다.